자, 이어서 이 교시에는 이번 시간에는 풍산자 삼십삼 쪽에 로그 성질을 이용한 여러 가지 문제라는 테마를 가지고 이제 봅니다. 오십오 번. 자, 이 녀석은 음, 삼의 x제곱이 a야. 삼의 y제곱이 b야. 삼의 z제곱이 c래. 그런 조건 아래에서 우리한테 로그 에이비의 루트 c는 엑스와이로 나타내면, 엑스와이제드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 이런 질문을 했어요. 그럼 얘는 지수라는 형태로 우리한테 조건을 줬지만 지수로 준다 하더라도 지수에서의 밑수는 역시 로그에서의 밑수랑 똑같으니까 A라는 놈을 삼의 x로, B라는 놈을 삼의 y로, C라는 놈을 삼의 z로 주고 이걸 줬다라고 하면 어, 이미 삼, 삼, 삼이라는 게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할 때는 그냥 이렇게 처리해도 될 것 같거든? 근데 이제 여기 얘네들 해설을 보면 뭐 해설은 전부 다 x를 로그로 y를 로그로 해서 뭐 표현을 열심히 한 건 맞는데, 봐봐, 쌤이 어떻게 푸는지 보자. 집중. 수업할 때는 집중해서 들어. 얘는 그냥 로그 a 곱하기 b는 얼마니? a 곱하기 b를 하면 삼 엑스 곱하기 삼의 y잖아. 근데 밑수가 똑같을 때 곱하기는 지수끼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 그렇지. 그러니까 너는 삼의 x 더하기 y라고 할 수 있니 없니? 있어 없어? 있지? 어. 자, 루트는 얼마야? 전체 뭐랑 똑같아? 이분의 일 제곱이야. 맞니? 루트는 이분의 일 제곱이야. 해놓고 c가 누구니? 삼의 z지. 따라오고 있어? 그럼 이놈은 m제곱에 n제곱은 때려 곱하면 얼마야? 이분의 z잖아. 자, 그러면 너는 로그의 삼의 x 플러스 y에 삼의 이분의 z인 거야. 자, 너는 분모로 나는 분자로. 맞지? 그러면 넌 얼마야? X 플러스 y분의 이분의 일 z인 거지? 에다가 로그 삼의 삼이니까 아주 삼삼하게 날아가고 일이고, 얘는 이가 분모로 기어내려갈 수 있잖아. 오케이. 원래 이렇게 보는 거지. 이분의 일 곱하기로 해석을 하면 되는 거니까 두 배의 x 플러스 y분의 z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clears throat> 됐니? 이해하겠어? 자, 근데 이제 풀이집에는 어떻게 풀어져 있냐 하면 이렇게 풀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맞다 저게 맞다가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아니 뭐 그냥 삼, 삼, 삼 서로 똑같으니까 띠디디 곱하면 어, 이거 당연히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데라는 게 보였단 말이야. 너희들은 지금 당장 그게 안 보일 수 있어. 왜? 처음 배우니까. 근데 조금만 연습하다 보면은 너희들도 충분히 내가 지금 생각했던 방향성대로 보인단 말이야. 그럼 그렇게 하면 돼. 알았지? 너 왜 이렇게 풀었니? 라고 할 사람 아무도 없는 거야. 오, 잘 풀었는데? 이런 말을 듣겠지. 풀이에서 푸는 것처럼 꼭 해야 된다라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야. 근데 모든 문제가 똑같이 이런 식으로 나는 건 아니잖아. 그지? 아니기 때문에 저런 문제가 나타. 이게 로그 문제다. 그럼 로그라는 어떤 냄새를 좀 풍겨라. 이런 어떤 의도가 다분히 담겨 있기 때문에 자, 삼의 x제곱이 a다라고 하면 밑수, 지수면 얘가 진수 역할을 하게 되니까 따라서 로그 삼의 a는 x일 것이야 라고 전환할 수 있지. 맞니? 그러면 두 번째 거는 어떻게 되니? 로그 삼의 b는 뭐다?
Y
오케이. 로그 삼의 c는?
Z.
오케이. 해놓고 밑수가 모두 삼인 로그로 표현을 해놓고 난 뒤에 우리한테 주어진 질문이 에이비의 루트 c인데 우리의 소원은 통일 밑수가 삼으로 통일됐으니까 이 녀석의 밑변환 공식을 쓰겠다라는 거야. 밑수가 삼인 로그를 취해라. 너도 밑수가 삼인 로그를 취하는데 너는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변해로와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로그의 성질에서 네 곱하기 오이에 그러면 더하기로 분해해라. 왜? 각각으로 줬으니까 그걸 사용하기 위해서 아니겠니? 라는 거지. 그럼 너는 뭐야? 에, 네가 x야. 너가 y고 너 이분의 일 z잖아. 따라서 아까 마무리했던 것처럼 이렇게 표현하면 되지 않겠냐라는 거지. 됐니? 그러니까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상관없다는 거지. 네. 딱 보면 이게 보이면 이게 다이렉트로 가면 되는 거야. 이게 옳은 풀이고 저게 틀린 풀이고 절대 그런 것은 잘한 거지. 이렇게 푸는 게 일반적이니까 풀이집에 이렇게 돼 있겠지, 그지? 그러지 않아도 저 정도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laughs> 정리하고. 아, 얘네들도 다른 풀이에서 내가 설명한 것처럼 해놨네. <laughs> 다 똑같다는 거야. 자, 됐으면 <clears throat> 그 밑에 오십칠 번 보자. 그 유제들은 반드시 숙제로 다 풀어오도록 하고.
자, 오십칠 번. 일이 아닌 두 양수 A, B에 대해서 A제곱 B 세제곱은 일이야. 일 때 로그 A의 A 세제곱 B제곱은 <laughs> 뭡니까? 물어봤다고. 얘가 뭐냐를 물어봤는데 얘가 뭐냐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걸 조건으로 사용하라 이 뜻이잖아. 그치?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는 너희들 입장에서는 문제를 딱 보자마자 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라는 방향이 딱 서야 되는데 아직은 그게 안 보일 수 있잖아. 뿐만 아니라 어떤 문제에 따라서는 조건과 질문이 괴리감이 좀 보여. 내 눈에는 뭐 확 연결고리가 잘 안 보여서 이걸 물어봤는데 뭐 어쩌라는 거지? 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럴 때는 풀어나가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도대체 얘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는 질문을 딱 보면 아, 이걸 딱 보는 순간 아, 얘는 뭐 찢어 발견하는 소리 같은데? 즉 곱하기니까 로그들의 더하기로 분해를 하라는 소리 같은 생각이 드는데? 라는 거지. 먼저 얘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먼저 써봐도 되고. 그럼 얘는 삼이 기어 내려와서 삼이 될 것이고 나는 이 로그 A의 B가 된다는 거지. 이게 얼마냐를 물어봤잖아. 그럼 우리는 로그 A의 B만 알면 되는 것 아니야? 맞지? 로그 A의 B만 알면 된다는 소리야. 그렇다면 <laughs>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 A의 B를 구해내는 방향성은 두 가지가 있어. 그래서 <laughs> 첫째, 이렇게 풀 수도 있는 거지. <laughs> 어? A제곱 B세제곱이 <laughs> 일인데 B세제곱은 A제곱분의 일이야, 그지? 근데 A제곱분의 일은 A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지. 어차피 음수라는 놈으로 충분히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그렇다면 B는 어떻게 되니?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야. 이해가 돼? 양변을 뭐 한 거지? 삼분의 일 제곱을 한 거야. 맞아, 안 맞아? 그래도 되잖아. 이해하겠어? 그러니까 B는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라고 쓸 수 있다. 오케이? 그러고 나면 주어진 식은 줄여서 준식이라고 할게. 이 준식은 이거 이렇게 정리 이미 했잖아, 그지? 이 상태에서 넌 삼 플러스 두 배의 로그 A에 B 자리에다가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때려 놓으면 얘가 번지를 해서 얘랑 곱하면서 얘는 사라지지.
맞니? 나만 푼 것 같은 느낌 들면 안 돼. 그럼 이 곱하기 이가 나오면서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고 밑수 진수 같으면 일이니까 얘를 계산하면 된다는 거야. 그럼 삼분의 구에서 사를 빼니까 삼분의 오가 된다는 거지. 알았니? 오케이? 알았어. <clears throat> 이렇게 풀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풀 수도 있겠지. 어쨌든 얘는 얘니까 어? <laughs> 그래. 그럼 저기 있는 저 식에서 여기에서 양변에 로그 밑수 a짜리 로그를 씌우는 거야. 똑같이 적용을 하는 거니까 좌우가 똑같다니까 양변에다 똑같이 로그를 씌우는 거야. 상관없단 말이야. 그러고 나면 너는 이제 너는 로그의 계산에 의해서 성질 따라 곱하기는 더하기로 <coughs> 분해가 되고 너는 진수가 이러면 영이거든. 결국 b 세제곱이지. 그럼 얘는 번지 점프하고 사라지니까 넌 이고 넌 삼 내려오고, 그지? 삼의 로그의 b가 영이니까 교통 정리를 하면 로그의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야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런 다음에 따라서 준식이는 이제 주어진 식은 요 놈이잖아. 요 놈 정리한 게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얘잖아. 이 곱하기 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돼서 삼분의 오야 라고 대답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첫 번째 케이스로 풀지, 두 번째 케이스로 풀지, 쌤 어떻게 풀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 라고 한다면 내가 이렇게 풀어야 돼 라고 하지 않잖아. 무슨 말이야? 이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 와닿는 대로 푸는 거야. 문제를 딱 보고 자기 방향에 딱 써야 돼. 어떡하지? 모르겠는데 그러지만 않으면 돼. 어, 쌤 어려운데 어떡하지? 어려우니까 열심히 복습을 하고 반복해서 알아가도록 노력해서 둘 다 확실하게 아는 게 제일 좋고, 그러다 보더라도 그, 그러다 보면 이제 내 스타일대로 어, 나는 이게 좋은데 라는 자기 나름대로 길이 있어. 어떤 애는 주구장창 이렇게 푸는 애가 있고 어떤 애는 한결같이 이렇게 푸는 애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상관없어. 알았지? 음. 대신에 둘 다 확실하게 내가 해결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되는 건 확실한 사실이고. 정리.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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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어, 잠시만요.
됐어?
네.
넘어가서 오십구 번을 보자.
어, 어찌됐든 요번 주는 너희들이 지금 화요일날 수업을 안 하는 바람에, 그지? 오늘 세 시간 연타로 그냥 또르륵 붙어 있어서.
화요일에 수업을 안 해. 아, 맞아.
수요일 니네 안 했잖아. 니네가 안 한다 그랬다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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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이것들이 눈빛이 나한테 돌리는 것 같아.
그거 맞잖아.
난 막 삼 학년들 수업했어 그날. <laughs> 방학, 그날 방학식이라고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간절히 요망을 해서 시간표를 요번 주 시간표만 그렇게 짠 거라고. 그래서 목요일날 두 시간 하고 오늘 세 시간 된 거지.
아,
세 시간 연타로 하면 힘들지.
시간이 느리네.
어?
아, 아직도 방학하고 한 주가 안 지났다니.
<laughs> 어, 되게 시간이 느릴 것 같은데 아, 며칠 자다 일어나면 이월달 돼 있고, 응?
아니,
며칠 숙제 안 해서 열 시까지 남다 보면 삼월달이 된다. <laughs> 금방이다. 알았지? 제시 몇 번 보면 <laughs> 삼월이 될 수 있어. 자, 오십구 번을 봅니다. 음, 사실 이제 오십구 번 같은 경우는 이렇다. 띠리리리띠리. 얘들아, 저 오십구 번은 딱 보면 어떻게 풀었으면 좋겠니? 저런 스타일의 문제 본 기억 나지 않아?
네.
뭐 어디서 봤냐?
고등수학
또, 어?
앞쪽에서, 앞쪽에서, 앞쪽에서.
앞쪽에서. 앞쪽 어디?
지수.
지수에서. 오케이. 고등수학 강의는 지수가 안 나와. 어. 지수에서 봤단 말이야. 그치? 지수에 얘는 어떻게 풀었지?
저거 옆에 저 큰 거 이십칠 삼분의 세제곱하고
그렇지. 양변을 x분의 일로 한 다음에 세제곱을 하면 삼의 x분의 삼이 나오니까 요놈 출연하고, 이게 삼의 네 제곱이니까 삼의 y분의 네 제곱에서 빼기니까 이거 나누기 이걸 하면 오, 구, 사십오, 구야. 이게 구니까 삼의 제곱 이야. 답이 이일 거라고. 그렇게 풀었어. 이 로그에 똑같이 나왔다는 거지. 그래도 이제 이게 시험 문제에 나오면 나 같으면 지수로 풀어. 어? 근데 로그니까 로그에서도 연습시키고 싶은 거지. 로그로도 풀 수 있으니까. 그래서 로그로도 풀 텐데 지수로 푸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 <laughs> 일단 볼게. 지금 내가 한 말이 뭔 소리야? 라고 느끼는 아이는 지수 찍어놓은 데를 봐. <laughs> 알았지? 어, 그게 아니라 내가 이제 문제를 딱 찾아줄게. 찾아주면 어디 있냐 하면 음흠, 이십삼 쪽에 이십구 번에 일 번 보면 알아.
이십삼 쪽에 이십구 번에 일 번. 수치만 다르지 뭐 똑같은 패턴이잖아. 보이냐? 그때는 로그로 안 풀었잖아. 지수로 풀었지? <laughs> 방금 내가 중얼중얼중얼 하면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푸는 거야. 근데 그게 훨씬 더 <laughs> 눈에 보이는데 어쨌건 여기서는 이제 음, 로그로 뭐 풀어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 놓이는 것 같으니까 <laughs> 자 보자. <clears throat> 이놈은 첫 번째 사십오의 x제곱 이십칠이래. x 실체를 알고 싶은 거지. x는 이제 로그 사십오에 이십칠이란 말이야. 근데 아무리 봐도 봐봐, 좀 기다려. 기둘려, 기둘려. 어, 오의 y제곱은 <laughs> 팔십일이야. 그러니까 y는, y는 어, 로그 오의 팔십일인 거야. 일단 이것만 갖고 봐도 밑수가 제각각이야. 얘랑 얘랑 밑수를 취해도 제각각인 듯 하지만 얘는 삼의 세제곱, 삼의 네제곱이니까 삼으로 통일시킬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거지. 아니나 다를까 x분의 삼이라는 질문을 했잖아. 그러니까 아 그러네. 그러면 너는 x분의 일은 뭘까를 생각하는 거야. x분의 일은 뭐니? 얘를 역수를 취했으니까 얘도 역수를 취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로그에서 역수는 밑하고 진수를 바꿔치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얘는 로그 이십칠에 사십오라고 하면 되는 거야. 됐지? 자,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y분의 일이 필요해. 물론 사가 필요하지만 사는 이따가 치면 되고. 그럼 얘가 역수를 취할 거니까 로그 팔십일에 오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그냥 옆에 계속 줄줄이 사탕으로 갈게. 얘가 얼마야? <laughs> 삼의 세제곱이라고. 그러니까 너는, 너는 x분의 일은 앞으로 가면 <laughs> 삼분의 일에 로그 삼의 그러므로 각각에다 삼을 때려 곱하면 x분의 삼은 로그 삼의 사십오 이렇게 되지. 아니? 쭉 일렬로 그냥 왔어. 그냥 온 김에. 마찬가지 아니야? 팔십일은 얼마야? 삼의 네 제곱이지. 삼의 네 제곱이 오란 말이야. 그러니까 밑수가 갖고 있던 거듭제곱은 역수가 돼서 비어나가. 로그 삼의 오지. y분의 일이 사분의 일 로그 삼의 오야. 양변에 사를 딱 때려 곱하면 y분의 사는 로그 삼의 오인 거지. 맞지? 됐니 여기까지? 오케이. 그런 다음에 우리한테 뭘 주문했어? 빼래잖아. x분의 삼에서 y분의 사를 빼래잖아. 어, 그러면 따라서 x분의 삼에서 y분의 사를 빼면 여기서 이걸 빼는 거니까 로그 삼의 사십오에서 로그 삼의 오를 빼는데 밑수가 가질 때 뺄셈은 진수끼리 어떻게 하는 거야? 나누기를 하는 거지. 따라서 로그 삼의 오분의 사십오. 이게 구란 말이야. 맞지? 그래서 로그 삼의 구는 삼의 제곱이니까 너 반지하고 삼삼하게 사라지니까 이가 정답. 됐나? 오케이. 아까 저거는 지수로 할 때는 대충 쭈물쭈물쭈물 암산으로 해도 이가 나왔잖아. 아, 물론 이제 내가 암산한 거고 너희들도 암산해도 충분히 할 수 있겠지만 아직은 조금 음, 좀 이르거든. 아직 확실하게 복습이 안 돼 있을 수 있으니까 서투를 수는 있어. 근데 이거는 로그보다는 지수로 푸는 게 훨씬 더 나을 거야. 하지만 로그 단원에도 나왔으니까 로그로는 이렇게 푼다라는 걸 연습을 꼭 할 수 있도록. 알았지? <clears throat> 정리하고. 몇 분의 종치지?
모르겠어요. 네 시일걸요?
아, 어?
네 시.
오케이. 지금 몇 분이었지?
사십구 분.
어. <laughs> 아까 여기서 내가 살짝 봤는데 까먹었어. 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문제 육십일 번을 봅니다. 육십일 번을 푸는데 필요한 기본적인 내용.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 우린 또 지나가는 것들은 털어서 정리해버리는 습관을 갖고 있으니까 아, 기억, 기억해야 돼. 아, 새로운 걸 넣기 위해서 과거를 털면 절대 안 돼. 어. 자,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알파 플러스 베타 뭐니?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C. A분의 B.
음, 다시, 다시 뭐라고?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오케이. 두 근의 곱은?
A분의 C.
A분의 C.
오케이. 아주 잘 기억하고 있어. <laughs> 저거 모르면 그 다음 못 푼단 말이야. 육십일 번. 그래서 사실 근과 계수는 뭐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나왔던 거고 어, 하기 때문에 <laughs> 뭐 당연히 외우고 있으리라고 봤습니다. 자, 육십일 번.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제로. 두 근이 알파 베타래.
그럼 일단 우선 근과 계수를 먼저 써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야? 십이야. 알파 베타는 얼마야? 일이야. 라는 게 바로 세팅이 되겠지. <laughs> 됐지? 오케이. 자, 그런 상태에서 <laughs> 이때 우리한테 뭘 물어봤어? 로그 어, 이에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일과 플러스 로그 이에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일의 값은 얼마입니까? 를 물어봤다는 거지. 그럼 얘는 얘대로 따로 계산하고 따로 계산하면 뭐 안 돼. <laughs> 왜냐하면 통분해본들 알파 베타 플러스 일이지만 베타, 베타의 값을 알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로그의 성질을 써서 빗수 갖고 더하기니까 진수끼리 곱하면 되거든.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일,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일. 자, 얘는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가 대하는 어떤 방향성대로 <laughs> 하면 분배를 열심히 하겠지. 그지? 분배를 열심히 할게. 어, 쌤, 분배 안 하고 이렇게 해도 되는데요 라는 생각이 있다면 그런 의견 있으면 얘기해줘. 알파 베타 일, 일 어디 갔어? 요거 베타 알파 베타분의 일.
쌤 저거 그냥 곱하면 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이제 쓸 거야. <laughs> 아니, 그걸 찾아내라는 소리 아니었어.
음, 네.
곱하면 일이고 <laughs> 일이잖아, 그지? <laughs> 일이 나와 있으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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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지, 그지? 로그 이에 사니까 <laughs> 사는 로그 이에 이의 제곱이라서 튀어내려와서 <laughs> 이 로그 이에 이니까 이지, 그지? 어렵지 않거든? 근과 계수만 알면 되거든? <laughs> 근데 쌤이 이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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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개를 일반적으로 전개하는 걸 원칙이니까 혹시 전개하지 않고, 물론 이제 계산을 이루어야 되는 건 맞긴 하지만 이렇게 전개하지 않고 혹시 여기 다른 게 떠오르는 게 있냐를 내가 물어봤잖아. 여기서 베타분의 일은 뭐니? 알파지. 알파분의 일은 뭐지? 베타겠지. 이게 이제 떠올랐느냐를 물어본 거야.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갈 수 있냐면 로그 이에 너는 알파고 네가 알파인 거야. 맞아 안 맞아? 베타분의 일이 알파니까. 어? 어, 눈에 힘 좀 줘. 어, 아직 이거 끝나고 한 타임 더 남았어. 눈에 힘 줘야 돼. 이 알파야.
어, 이 베타야. 맞지? 오케이. 그럼 끝났죠. 로그 이에 사 알파 베타인데 이거 일이잖아. 그러니까 <laughs> 있겠지. 이제 이런 것들도 찾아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아, 물론 열심히 전개해서 이거 그대로 쓰면 돼. 쓰면 되는데, 어? 이게 이것처럼 보이는데, 어, 이건데 이럴 수도 있지 않니? 라는 생각을 내가 굳이 이렇게 짚어주지 않아도 너희들이 문제를 풀면서 그런 생각들을 할 수 있도록 항상 좀 이렇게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풀도록 해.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 그러면은 어쩔 수 없잖아, 그지? 근데 이 생각 저 생각 다 적용할 수 있는 거리가 된다면 여러 가지 생각하는 게 어, 학습 효과가 훨씬 더 높다는 거야. 알았죠? <clears throat> 이건 근과 계수만 알면 단순한 계산 문제였던 것 <clears throat> 정리하시고, 자, 육십삼 번 하나 더 보고, 얘도 뭐 근과 계수를 <clears throat> 또 써야 될 것 같은데 쓰는데 아까 거보다는 조금 복잡해지는, 지금 지우는 거보다는 조금 복잡해 보입니다. 자, 육십삼 번 타자. 어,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이는 제로. 너의 두 근이, 두 근이 로그 삼의 a하고 로그 삼의 b라는 거야. 그냥 아까는 그냥 단순하게 알파 베타가 두 근이야 라고 했잖아. 근데 로그 삼의 a와 로그 삼의 b가 두 근이라는 거야. 뭐 어떻게 주든 간에 관계없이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지. 두 근의 합은 팔이야. 저걸 저렇게 써도 되고, 저렇게 저걸 이, 이 상태로 놔둬도 되고, 아니면 얘는 더하기니까 진수, 미수 갖고 더하기면 진수들의 곱이니까 에이비는 팔이야. 이렇게 써도 되고, 뭐 에이비는 팔의 삼의 팔 제곱이야. 여기서 어, 우리는 아, 에이비는 삼의 팔 제곱이겠네 라는 것까지도 생각하고, 뭐 굳이 이걸 쓰라는 게 아니라 어, 연쇄적으로 다 탁 떠올라야 되는 거야. 적용은 이걸로 할지 이걸로 할지는 <laughs> 이제 좀 이따 지켜보자고. 두 번째, 로그 삼의 A 곱하기 로그 삼의 B는 이야. 얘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여지가 없어. <clears throat> 그냥 저대로 둬야 돼. 어, 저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때 우리한테 물어본 게 로그 A의 B 플러스 로그 B의 A를 물어봤어.
오케이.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조건들은 <coughs> 조건들은 아, 쌤 여기서 그러면 얘를 이용하면 되겠네. 아, 얘를 또 이용해도 되긴 되겠어. <coughs> 하지만 <coughs> 그럴 필요 없어. 얘는 음 밑수가 삼으로 온통 다 조건이 밑수가 삼인 로그니까 나도 밑수가 삼인 로그로 정리하자. 로그 삼 에이, 로그 삼 비, 로그 삼 비, 로그 삼 에이. 그러면 얘는 통분하시면 얼마야? 둘이 때려 곱하는 거지. 때려 곱하면 로그 삼의 A 곱하기 로그 삼의 B 분의 곱하고 곱하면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이제 변형 공식만 쓰면 되는 거야. 이때 이때 얘네들이 좀 부담스러워. 얘는 뭐 이로 바로 써도 되는데 얘네들이 좀 부담스러우면 얘를 대문자 A, 대문자 B로 해서 large A 곱하기 large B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해서 그냥 우리가 편히 알고 있는, 평소에 알고 있는 변형 공식 써도 돼. 그건 너희들 마음대로 해. 나는 그냥 해볼게. 요거는 내가 숫자를 아니까 이를 바로 쓸게. 이분의 제곱 더하기 제곱은 전체 제곱에서 마이너스 두 배에 둘이 곱하는 거 알고 있지? 변형 공식이잖아. 누구랑? 로그 삼의 A 플러스 로그 삼의 B의 전체 제곱에서 두 배의 로그 삼의 A 곱하기 로그 삼의 B란 말이지. 그럼 이제 다 됐잖아. 얘 얼마야? 팔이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팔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얘도 이거든. 그러니까 너는 이분의 팔, 팔이 육십사에서 사를 빼니까 육십이어서 계산하면 얼마다? 삼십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지. 되는가? 오케이. 정리하고 일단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그다음 마지막 시간 좀 쉬었다가 이어가도록 할게. 자, 정리하세요.
오.